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을 형제여 담대하게 싸울지라 저기 악한 적병과 심판.
나는 부족하고 죄 가운데 여러분 살지만 허물 많은 나를 우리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이 땅 가운데 여러분 강림하셔서 나를 구원하셨습니다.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성령이 오셔서 사랑과 능력과 지혜를 주신다는 겁니다. 내 안에 주님이 오셔서 말입니다. 내게 사랑과 능력이 많아서 사는 삶이 아니라 주님이 내 안에 계셔서 내가 사는 것이고 능력 있게 살 수 있다는 겁니다. 이 말씀은 내가 열심히 살아서 많은 열매를 맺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주님이 우리 안에 오시면 무엇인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가지의 실력으로 열매를 맺는 것이 아니라 나무의 실력으로, 뿌리의 실력으로 열매를 맺습니다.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주님이 일하시고 열매 맺게 하십니다. 이제부터 내가 사는 것이 아니다. 내가 기적을 만드는 것도 아니다. 내 안에 계신 그분이 기적을 만들어 가십니다. 그래서 기적을 행한 것을 보고도요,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을 보고도 여러분, 이것은 내가 한 것이 아니다, 내가 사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위대하고 놀라운 일을 행하고 나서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말, 내가 사는 것이 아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내 안에 모신 사람, 우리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사람은 내 안에 주님이 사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이 고백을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라. 이 고백이 대림절 두 번째 주일에 우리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그 사랑의 심장을 이식받은 사람들입니다. 내 심장이 뛰고 있으면 그 안에, 내 안에 우리 주님이 심장이 뛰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의 심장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불타오르는 심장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이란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사는 사람으로 예수님의 죽음과 예수님의 부활과 연합한 사람을 말합니다.